이제 드디어 이제 곱셈 공식이네요. 이 부분은 외워야 됩니다. 1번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때 했잖아요. 그죠? 두 개는 뭐 무난할 거라 생각하고, 또 합차 공식 2번도 무난하고, 3번도 다 중학교 때 한 거죠. 4번도 마찬가지로. 4번은 뭐 이렇게 꼭 외운다기보다는, 그죠? 이렇게 전개를 하면 그렇게 되죠. 이렇게 첫 번째 하고, 그러면 AC x제곱 나오고, 이렇게 곱하죠. 두 번째 BCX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곱하고 세 번째, 그죠? 그 다음에 ADX, 그 다음에 이렇게 네 번째 곱하고 나오잖아요. 그죠? 자, 여기까지는 무난하고, 그 다음 5번, 자, 드디어 처음으로 나오는데, 뭐 굳이 이제 이것을 외우는 것도 좋지만은, 두 개, 두 개 이렇게, 두 개 한 다음에 하나 하는 것도 괜찮아요. 처음에 x 플러스 a, x 플러스 b 먼저 전개를 한 다음에, 저 무슨 다음에 x 플러스 a, x 플러스 b, x 플러스 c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냥 이거 먼저 전개하는 것도 괜찮아요. 속도는 비슷할 겁니다. 왜냐면 x제곱 플러스 이 정도 속도로만 유지해줘도 차라리 이게 실수를 덜 해요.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친절하게 플러스라는 게 있어서 그렇지 마이너스도 섞여 있고 이거 마이너스 이라면 이거 참 어렵습니다. 이렇게 유지하기가. 자, 이것도 마찬가지고 당연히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 꼭 외운다기보다는 이런 느낌으로 풀어도 관계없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속도 비슷해요 나중에. 자, 그럼 x세제곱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되고, 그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곱하고, 자, 이렇게 먼저 하는 거예요. A 플러스 B 뭐야 x제곱, 그 다음에 A B x 되잖아요. 그 다음 C 하면 되잖아요. 그냥 이렇게 해도 됩니다. 그냥 cx제곱 플러스 c 곱하고 a 플러스 b x 플러스 a b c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이제 빨리 정리를 하면 됩니다. 보이죠? 이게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x 제곱되고, 그 다음에 보이잖아요. ab. 자, ab 보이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이죠? 플러스 ca 플러스 cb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죠? 어차피. 그 다음에 a, b, c 뭐 이렇게 구하셔도 관계없습니다. 이 외운다기보다는 그렇게 숙달을 해도 됩니다. 자, 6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어쩔 수 없죠. 외워야 되는데, 자, 요거 좀 비교해 봅시다. 자, 뒤에 좀 이제 표로도 좀 정리하고 그렇겠는데, 일단 요거 이제 우리 공식을 복사를 한 다음에, 그죠? 카피를 하고 두 번째 책상에 붙여 놓았어요. 계속 외워야 돼요. 처음에 어렵습니다. 몇 번 써야 돼요. A제곱, B제곱, C제곱 다 제곱 한 번씩 하죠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 한 번씩 했죠. 그런 다음에 2가 붙죠.
규칙이 좀 보이죠? 어떻게 합니까? 서로 다른 두 개를 뽑아갖고 그냥 곱하잖아요. AB, 그럼 이렇게 하면 되죠. AB 곱해보고 AC 곱해보겠죠? 그럼 다 곱했죠, A는. 그 다음에 BC 곱했잖아요. 똑같잖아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AB, AC, AD, AB, AC, AD. 그 다음에 BC, BD, BC, BD, 마지막 하나 남은 거 CD. 자, 이런 식으로. 뭐 빠르죠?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7번 같은 경우에 매우 중요합니다. 아, 가장 많습니다. 고등부 수학에서 세제곱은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. 자, 외울 수 있겠어요? 봅시다. 처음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보게 되면 앞에 거를 세제곱했죠, 일단은. 그 다음 뒤에 거 그대로 통째로 세제곱합니다. 플러스 B의 세제곱은 그냥 플러스 B의 세제곱 되잖아요. 자, 앞에 거 제곱했죠. 3자 붙이면서. 플러스니까 A 제곱 되고 뒤에 거 그냥 곱해주세요. 그대로 곱해주세요, 뒤에 거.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3하고 앞에 거 적고 뒤에 걸 그대로 제곱했잖아요. 제곱. 자, 보세요. 그러면은 A-B를 그대로 설명해 볼게요. A-B. 자, 세제곱. 앞에 거 세제곱 했죠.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? 앞에 거 제곱했죠. 앞에 거 제곱하고 그대로 뒤에 거 곱했죠. 그리고 3자 붙였죠. 똑같죠, 지금 공식. 자, 위치 똑같죠. 그 다음에 3 했죠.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적었죠. 그 다음에 뒤에 거를 제곱했잖아요. 그러고 나서 뭐죠? 뒤에 거를 세제곱 했잖아요. 똑같잖아요. 공식. 그래서 이것만 알 필요 없겠죠. 처음부터 셈만 알고 있으면 규칙대로 하면 됩니다. 결과가 이제 이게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a 세제곱 마이너스 3 a 제곱 b. 그 다음에 이것도 이거는 제곱이기 때문에 이게 플러스가 되잖아요. 그래서 플러스 3a b 제곱이 되고, 자, 이거는 마이너스 되죠. 마이너스를 세 번 곱하게 되면은 그래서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된 겁니다. 됐죠? 그 다음 여덟 번째, 이것도 많이 쓰이죠. 자, 이거는 거꾸로 외우는 게 더 편합니다. A 세제곱 더 B 세제곱은 A 플러스 B 하죠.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 하고, 자, 부호 바뀌죠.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, 요거는 플러스 AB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뒤에 인수분해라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외우는 게 편합니다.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, 자, A 더하기 B, 그 다음에 A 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 제곱. 자, 그와 같은 원리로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있을 때 일단 무조건 A 마이너스 B로 가겠죠.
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하고 뒤에 거는 부호를 바꿔주면서 그죠? 마이너스 붙이니까 AB 되고, 그죠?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그냥 플러스 B 제곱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외우는 게 더 편합니다. 9번 어쩔 수 없어요. 이거는 그냥 외워야 됩니다. 뭐 방법이 없어요. 이것도 물론 거꾸로 외우는 게 더 편합니다. 거꾸로 외우는 게 가장 많이 쓰임이 있어요. 인수분해하는 과정이 거꾸로 외웠어요. 뒤에 있습니다. 뒤에 또 보면은 아직 좀 시간이 지나겠구나. 강의가 참고서 보면 있긴데 여기서 바로 그냥 정리를 하셔갖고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는 이렇게 된다. 쭉 외워야 됩니다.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. 그죠? 자, 10번 같은 경우에도 전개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처음에 전개가 좀 버겁죠. 이거 딱 쳐다보면은. 그래서 한번 전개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치환하는 것도 좀 배웁시다. 한 김에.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지금 같은 게 보이죠? A로 둘게요. 그러면은 처음 거는 A 플러스 AB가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A 마이너스 AB가 되는 거죠. 자, 합차죠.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이 되죠. 자, 는 A제곱이니까 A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잖아요. 그의 제곱이죠. 마이너스 A제곱 B제곱는 전개를 해보세요. A 4제곱 더하기 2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이 돼서 결론 나오죠. A 4제곱 그 다음에 계산하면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의 4제곱이 되잖아요. 자, 이렇게 해도 되는데 문제는 이제 거꾸로 하는 인수분해가 문제 되는데 저런 식으로 고치는 이게 이렇게 가는 게 좀 어렵습니다. 뒤에 인수분해 배웠지만 미리 만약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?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경우로 지금 먼저 한다음 해야 됩니다. 어떤 경우냐? 자, 첫 번째. 자, 이걸 고칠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할 것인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을 할 것인지가 중요해요. 지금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제곱을 붙이게 되면은 지금 플러스 2A제곱 B제곱이 생기잖아요. 이게 자체가. 그죠? 그러면 이거랑 여기랑 똑같이 되려고 하면 여기다 뭘 해주냐면은 2A제곱 B제곱 되면 여기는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해줘야 돼요. 자, 이 경우는 마이너스 2A제곱 B제곱 생기죠. 플러스 A제곱 B제곱 생기려면 이거는 플러스 A제곱 B제곱 생기는데, 그래서 이걸 예상하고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게끔 해야 우리 합차를 쓸 수 있어요.
이런 식으로. 자, 플러스가 되게 하면은 안 됩니다. 그래야 인수분해 저렇게 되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다 구상을 한 다음에 머릿속에서, 자, 이거는 아시겠죠? 이거는 이거 왜냐면 이 a 제곱 b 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a 제곱 b 제곱 해야 플러스 a 제곱 b 제곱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렇게 해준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자면 요게 바로 a 제곱 더하기 b 제곱 제곱 마이너스 a b 제곱이 되어서, 자, 합차가 되잖아요. 그래서 이걸 앞에 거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뒤에 거 적고, 그죠? 그 다음 마이너스 붙이죠. A 제곱 더하기 b 제곱 한데 마이너스 ab 붙여서 이렇게 고치지는 거예요. 자, 참고하십시오. 뭐 뒤에도 또 연습할 겁니다.